이거 안
자, 사이드로만, 사이드로만, 사이드로만. 안쪽은 냅둬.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성주. 쓰리, 쓰리. 에이, 에이, 아이, 어깨를 먼저 넣어야지. 스피드 경기 하자는 게 아니야. 바로 받아줘야 돼. 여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다 잘랐어요?
물으면 안 된다니까. 물으면 안 된다고. 현호야, 나가라고. 아, 왜 물러냐니까. Good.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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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가 우선이어야지.
그냥 어기기도 해.
형제 너 많이잖아.
아니, 아니. 윤성준.
형 경기 중이야.
아직 끝났구나.
원투, 원투!
하프타임 안 나가지고.
저거 드리블 안 된다고 얘기해줘라. 컷! 컷! 모르지 말고 잘라!
우빈이가 좋다. 오늘.
얘네 지금 센터백 정신 차렸어. 이제.
우빈이가 다 자르네.
너무 선비 축구야. 주고 나가야 돼. 주고 나가야 돼. 또 다시 풀어. 다시 풀어. 이봐 늦어 늦어.
어?
턴! 넓게 보자.
아름답다.
넓게 보자.
제재기 계속.
아름다워.
현호야, 현호 짧게 슛으로 가지 말고 좀 넓게도 봐. 바운드 안 돼. 바운드 안 돼. 패스다야. 어? 축구는 좋아요. 제가 좋아해서 근데 그래도 공격적 성향보다도 이렇게 내려서 좀 하는 게 좋아요. 좀 이게 압박이 좀 안 되네. 컷! 나가, 미리 나가, 미리 미리 그렇지, 컷! 이제 여기 사이드로만, 사이드로만. 안쪽은 바뀌어.
강하게.
사이드, 그렇지, 또 와, 사이드 나와. 컷, 커버, good. 야, 우빈아, 이것도 커버링 늦은 거야. 아까 실수했어. 아까 실수했어. 미리 버벅대지 마. 야, 이거는 뭐야? 야, 이거 안 되는 거야.
헐.
이거 때려주려고 하지 마.
헐.
앞으로, 알았지?
정신 안 차리네.
이거 하지 마.
아니, 야, 걔를 봐야지, 선유를.
야, 이거는 진짜 하지 마.
조재승 말이야.
뺏겨도 선유를 봐야지.
태연아, 봤지? 조금 이런 데서 갇혀있을 때 네가 한 발만 나와줘도 또 더 나은 상황이 있을 수 있어. 알겠지?
아이고.
야, 봐봐. 이런 상황에 얘들아, 감독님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얘네는 어차피 여기서 헤딩슛 넣겠니?
용기는 괜찮죠. 용기는,
그럼 어디서 해?
헤딩은 태수가 애들을 못 비켜줘.
여기잖아. 그러니까 애초에 가서 여기서 못 들어오게 밀어내라고.
실수한 거를 믿고 싶지 않았다 이거야.
알겠어? 야, 나는 코너킥 나오면 항상 실점한다고 생각해야 되니? 아유.
그,
에헤이, 안 보이네. 나이스. 주고.
예! 예! 아니야, 아니야. 여유 있게, 여유 있게. Good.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성준서야.
영원아.
야! 뭐해?
영원아.
좋다, 좋다. 마무리, 왼발, 그냥 왼발이야. 야, 오, 더 좋은데. 오.
오. 거기 약해갖고 애들.
또 이렇게 하더니.
더블! 더블! 됐어, 솔로! 속도 살려라! 그렇지. 아, 속았어. 에! Referee! <laughs>
아, 이거 너무 못 남아주는데?
못 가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1대0. <laughs> 정신권이야.
애매했대.
됐어. 사이드! 사이드! 얘가 속도가 있다고. 그렇지. 가봐! 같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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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유가 빨리 나타나야 돼. 그렇지. 살짝만. 오케이! 헤이, 헤이. 형제! 누구 거야, 이거? 책임져야지. 라인, 라인, 라인.
야,
나가면서 한번 건들고, 건들고! 그렇지. 건들고라니까. 아, 정서가 오늘.
뭐야? 잡아놓고! 야, 잡아놓고!
수동 켜있어 에어컨 한 바퀴 돌 것처럼 가가지고 없어진 거야. 돌고 있는
안 되나?
그거 갑자기 누가 로아 어딨어? 이러는 거지.
더 바지런해져야 돼. 좀 더 바지런해져야 돼. 얘가 치는 거 봐야 된다. 성준아. 성향 파악 빨리.
미리, 미리. 아, 이 돌아서기 아주 뭐야. 아, 기다리면 안 된다. 기다리면 안 된다. 얘 속도가 좋다.
야, 준선이야.
아, 야, 현호하고 지금 준서 좀 정신 차려. 헤드업! Good. 됐어.
안 돼.
월패스, 월패스, 공간!
야, 이렇게 왼발을 써야 돼.
이 아웃사이드 발가락 좀 진짜. 끊어, 끊어!
와,
확고하게 끊어!
뭐 하냐?
Line up! Line up, line up!
야, 이거 못
아, 이걸 잘라냈어야지. Good cut!
다 잘려?
공간!
돌아.
Good 패스!
끝났다, 이거. 야, 어디 가냐, 쟤?
야, 여러분들 뭐야, 왜 이래? 아, 이야.
첫 터치가 제일 중요한 거야.
에이, 선유, good 패스! 야, 준서랑 지금, 아, 조금 불편해? 아, 왜 그렇게 조급해? 잘 잡아놔, 일단 우선. 알겠어? 아, 나도 헤딩슛 한번 넣어보고 싶다. 코너.
너랑 서지우, 윤성빈밖에 없어. 바로 오.
바로 올려.
그래가지고 발굴했잖아.
아야, 가지마, 가지마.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여기 빨리 뛰어줘야 된다. 얘는 왜
코너킥 만들기 준선이 작전.
됐어, 오케이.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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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Good. 안쪽으로 살려야지. 볼 집중, 볼 집중. 같이 몰아, 같이 몰아. 이거 전방 압박이야, 지금. 전방 압박이야. 아, 전방 압박인데 어디 가냐, 저 친구.
에이,
돌아, 그렇지.
Good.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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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못 잡아, 못 잡아.
지우야, 지우야.
그렇지. 다시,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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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줘, 또 와줘, 또 와줘. 그렇지. 와! 오픈. 가면서, 가면서 성재. 성재 이용. 3자로 들어가야 돼. 아, 이거.
아, 이거 우린데? 뽀록 패스?
에, 다시 풀자. 킥 나가지 마. 킥 나가지 마. 오케이. 또 여유 있게. 여유 있게 계속 줘.
계속 줘! 그렇지.
안 돼. 야, 그쪽이야.
우측! 아야, 이거 뭐냐. <laughs> 야, 발 더 세워.
잘 보긴 해, 상대가.
아이, 좋다, 지금. 미리, 미리! 이게 사이드야. 얘 친다. 그렇지, good. 우비, 지금처럼 good 커버. 야,
아이고.
쳤어야 되는데.
지호야, 그거 안 돼.
빨리 가.
길게 봐, 길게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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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봐야 돼.
되는데, 아.
Nice. Wow. Wow. Wow.
아니, 나와!
정신 못 차린다. 그렇지.
아니, 아니, 야, 근데 야, 너가 해야 돼.
네 개 하나다. 나이스 킵이다.
도전적 패스를 할 필요가 없어.
잘했네.
어? 너무 많은 실수야, 그 빌드업 자체가. 야, 그리고 마찬가지. 너가 한 번만 부딪혀줘서 방해만 해줘도 괜찮잖아.
그거야. 지금 벌써 두 개나 그냥 놔뒀는데.
넓게 풀어, 넓게 풀어.
저 정도만
넓게, 넓게! 아, 얘가 자꾸 고립되는 패스만 하네. 에이, 야, 너의 선택 하나에 자꾸 고립되잖아.
나이스.
야, 성재야, 그 부딪히면서 하지 마. 미리 줘.
이게 안 돼.
아, 너무 가깝잖아. 너무 가깝다고. 나갔다 들어오던지 아니면 거기서 뒤로 물러.
우빈이가 잘 쑤셔. 100개만.
접으면 돼. 그래. 아이.
아니, 안 앉아. 아니, 나 밑에 바닥에 앉아도 돼.
얘기하려고.
Good. 넓게 봐라. 그렇지. 아, 약해.
됐다. 접어! 마무리 됐다, 이거. 야, 이 참. <laughs> 야, 슛이냐?
약해, 약해. 좀 더 강해야 돼.
여기가 아니야.
현호! 좀 더 강하게.
이정재 씨 두 개나 날려.
아, 이 킥에 데뷔를 못 해갖고. 됐어. 여기 잡아놓고 오면.
나이스.
미리 줘, 미리.
거쳐, 거쳐. 이거 얘 보면 안 되고 쟤 봤어야 돼. 붙어야 된다니까. 내리지 말라니까. 내리지 말라니까. 앞선에 있는 애를 붙어.
야, 니네 물 마셔.
아, 모르잖아. 또 모르잖아. 야, 야, 야. 야, 일로 와. 이리 와. 빨리 와. 설명해봐. 왜 그렇게 했는지. 반대로 봤을 때 아무도 없었어. 여기? 전방에 있는 성재형이 있었잖아. 너가 안 주고 드리블 했잖아. 그냥 보고 그냥 드리블 했잖아. 혼자 축구하지 마. 어? 아, 또 풀어주잖아. 또 풀어주잖아. 됐어. 사이드야. 그냥 눌렀어야 돼. 이것도 눌렀어야 돼. 월! 월! 아,
이렇게 있잖아.
선호가 안 돼.
속도를 뭐야 이거?
아, 얘도 큰일이다.
아니 끝났어.
아니, 야. 얘 앞에 있는데 거기 누굴 준 거냐니까. 아, 정말 어떤 선택을 해야 그럴 줄 아니. 아니야, 그렇지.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기다려.
사이드로만, 사이드로만. 얘 사이드라고 이제.
얘 뛰는 거 봐.
됐어. 아, 선호가 자꾸 벗겨지네. 7번, 11번이
Good.
아, good.
뭐 호준이가 그렇게 할만한데 안 했네.
Nice, nice.
이거.
왼발이 더 좋은데?
에이, 야, 왜 여기가 굉장히 활발해 보이냐면 너희 두 명이 그냥 농락당하고 있는 거야. 둘, 둘. 둘, 알겠어? 둘이 지금 못 뛰고 있다고. 대답들은 국가대표.
야, 거기 스트레칭해. 놀지 말고. 야, 거기 그늘에서 그 던져주는 거에.
아, 이 리바운드도 안 되고.
늦었어, 보고 뛰니까. 맞아, 맞아.
빨리 받아, 빨리 받아. 원투. 아니, 아, 진짜, 야, 야, 일로 와. 하지 마, 일로 와. 이게 지금도 얘가 고립되는 거에 네가 못 와줬잖아. 그럼 너 잘못이라니까.
체력이야. 너는 그렇게 안 뛰면 체력이 없는 거야.
정말 왜 그럴까? 그냥 발밑에 줘 그냥.
아, 네. 기다리면 안 돼. 아, 근데 기다리면.
아, 무르지 말라고 현호야. 아, 그렇게 무르지 말라고. 너 하나 물러서 될 게 없다고.
야, 작전판 좀 갖고 와. 한 사람 갖고 와서.
아, 이걸 이렇게 하지 말라고 방금 좀 전에 얘기했는데.
야, 그럼 커피가 지금
되는데 자꾸 그냥 바로 차려고 해. 강하게 눌러야 돼. 강하게. 아.
야, 안으로 막아야 돼, 안으로. 오케이. 됐어, 같이.
이제 line up, line up! 나와! 얘 하나 쪽으로 나와 이제. 그래.
됐어, good.
형준서 빨리 안 나와! 야, 야. 이걸 준 거라고 치우쳤으면 너 무책임한 거다 지금. 어? 알겠니? 야, 그렇게 뛸 거면 그냥 나와야 돼.
밀어, 밀어, 밀다 이제 나가야지. 성재, 아, 왜 안 오니 여기.
오바해.
그러니까 이게 복잡하게 여러 가지를
수비해, 수비.
생각하면서 다 해먹으려고 하니까 그래.
얘네보다 체력이 안 돼 있는 커졌어.
커졌네 지금.
지금 이 진선이랑 희영이가 초반에보다 이제 좀 약해지니까 안 되는 거야. 야, 인사하냐?
아우, 하나 꺾이네 했네.
힘줘. 문성준 안 가냐? 아유, 또 늦었어.
아, 야. 아니, 야, 친구야. 아니, 봤잖아. 전진 패스 넣으면 되지. 왜 여길 찾냐니까. 하지 말라고 얘기 들어. 그냥 그게 배우는 거니까. 아, 정말.
아이, good이다. 야, 이 첫 터치만 좋았으면 또 찬스인데.
아니, 왜 거기서 일로 돌아갖고 여기로 줘. 그리고 저럴 때 해야지.
여유. 여유인데. 아무도 없었어, 오구나. 빨리 주면 되는데 왜? 야, 뭐야. 왜 얘는 왜 쪽으로 주냐, 왜 줄 아무도 없는데. 올려! 아홉인데, 이거.
아.